자, 안녕하세요. 자, 단박의 핵심을 꿰뚫는 영문법 오늘 4강입니다. 자, 우리 1, 2, 3강에는 숲을 보았는데 이제는 숲속에 나무까지 들어가겠다. 그 메일이나 문자를 주시는 분들의 의견을 따라서 진행하는 내용들입니다. 자, 그런 소중한 의견들을 계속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그럼 자, 이번 시간에는요, 부정사 동명사를 한번 정리하자는 겁니다. 근데 우선 먼저 부정사와 동명사의 관용 표현을 종합적으로 정리하고 난 다음에 두 번째는 부정사 동명사를 함께 사용하면서도 달리 나타낼 수 있는 것들도 있다. 또 어떨 때는 서로 혼동되는 것들도 있다. 이런 내용들을 다음 강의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이것은 우리가 쉬운 예문이니까 어렵지 않으니까 함께 보세요. 제가 내용 자체를 알리기보다는 어떻게 하면은 부정사를, 동명사를 쉽게 이해하느냐, 기본적인 원리가 뭐냐, 이런 쪽으로 먼저 설명드리는 것을 저는 중점으로 합니다. 여러분 스스로 나중에는 이런 요령을 알게 되면은 꼭 이 시간에 안 했던 거라도 딱 보면은 알게끔 하는 그런 강의를 진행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자, too to 구문하고 enough이 들어가는 이런 구문의 차이점과 공통점 둘 다 강조적으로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too to 구문은 부정적인 강조로 가고 enough의 개념은 긍정적인 강조로 간다. 이런 점의 차이가 있죠. 그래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녀는 영어 공부하기는 너무 어리다 하면은 너무 어리니 아직은 공부할 때가 안 됐다는 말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too 자체가 정도부사로서 지나치다는 얘기입니다. 너무나 뭐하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아주 미미하게나마 긍정적으로 too를 아주 강조해서 뭐 she is too ready to go. 그녀는 갈 준비가 너무나 잘 돼 있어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 건 특수 경우니까 무시하고 일반적으로는 부정적인 방향으로 간다. 이런 점을 참고하고요. 그 다음에 enough이 정말 중요한데 왜냐하면은 정도부사의 하나지만 요것만큼은 반드시 후치한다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다른 정도부사들은 다 이렇게 앞에 두는 게 보통이고 또 정도부사라는 게 아니다 하더라도 대부분 그래요. 사실은 빈도부사라든지 등등. 그런데 요것만큼은 특별하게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출제 빈도가 아주 높죠, 여러분. 그래서 그는 그 일을 할 만큼 충분히 나이 들었다는 말은 이제는 나이 충분히 됐으니까 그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긍정의 강조로 가는 거죠. 이런 두 가지 차이를 꼭 알아둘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이제 이미 in order to 우리가 so as to 할 때도 잠깐 했던 얘기입니다. 원래 in order 다음에 that 절의 구조 그리고 so that 절의 구조를 줄이면 so as to가 생기고 이런 패턴인데 핵심은 우리가 숲을 할 때 했던 것처럼 절의 구조는 기니까 짧게 줄여서 단문으로 바꾸기 위해서 바로 이제 그 구를 활용한 부정사를 활용한 그런 케이스죠. 이 자리에 in order that he can succeed in the project 이런 말에서 줄인 거다. 그리고 의미상 전달이 별로 하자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할 때도 많다는 걸 알고 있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자, fail to는요, 실패하다가 아닙니다. 그거는 fail in이고, 여기서는 뭐 뭐 하지 못하다 않다. 이걸 먼저 설명드리는 겁니다. 이걸 알면 이거는 쉽게 이해되니까 말이죠. 그런데 뭐 하지 않거나 못하는 게 결코 아니다는 말은 반드시 뭐 하다는 말이 나와요. 그래서 부정사에는 동사 요소를 늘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런 논리가 쉽게 감이 잡혀요. 자, 그 다음에 have but to나 have only to는 but 자체가 only를 대신하는 뜻과 같은 말이고, 뭐 이거는 있는 그대로 오로지 뭐 하기만 하면 된다. 오로지란 말을 빼더라도 그런 뉘앙스가 들어있다고 보면 돼요. 뭐 뭐 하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할 때 가볍게 한번 확인합니다. 그러니까 부사로서 끼어든 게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afford의 단어의 성격상 뭐 뭐 할만하다, 뭐 할 수 있다 이런 말에서 조동사 can이나 can't가 자연스럽게 호응이 된다. 그 점을 좀 확인하자는 겁니다. afford의 타동사 목적어가 부정사다. 마찬가지로 manage라는 단어의 성격상 부정사가 일반적으로 긍정적인 방향의 목적어 대상을 취할 때는 바로 부정사가 와요. 그런 점도 좀 참고합니다. 뭐 늘 그런 것은 아닙니다. 약간의 예외는 늘 있기 마련이지만 이런 것도 우리가 자주 본 것이니까 긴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자, 이제 부정사를 사용하는 주요 표현에서 그 외에 묶어서 한번 정리하면요. be able to. 자, able까지가 형용사 보어니까 이 형식이잖아요. 그런데 할 수 있는 뜻이까지 나왔는데, 할 수 있다까지 나왔는데, 뭘 할 수 있는지의 배경을 밝혀야 되니까 자연스럽게 준동사, 부정사가 오는 겁니다. 이 경우에는 바로 capable의 단어로 바뀌게 되면 동명사를 활용할 수 있는 전치사가 등장한다. 이런 점을 좀 확인해 두세요. 그 반대는 이렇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be afraid to 부정사를 쓰든지 be afraid of를 쓰든지 뜻의 차이를 두지 않고 다 쓴다는 걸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be likely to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할 가능성이 높거나 뭐 할 준비가 되어 있거나 뭐 하기를 꺼려하거나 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 이런 표현들은 거의 준조동사화된 것들, 동사 요 앞에 있는 형태들이 조동사의 한 패턴처럼 굳어져 가는 그런 표현들이니까 꼭 알아둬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 표현이 중요합니다. 자, 이거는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보면요. 그는 틀림없이 성공할 거야. 누가 보기에? 우리가 보기에. 우리가 확신컨대, 내가 확신컨대 분명히 그 사람 성공할 거야. 이렇게 보는 거고요. 후자는 여기서는 전치사 나오고 동명사 나올 때 뜻이 달라지죠. 자기 자신이 확신하고 자기 자신이 성공한다. 성공의 주체는 어차피 그라는 것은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 그 확신한 주체가 누구냐의 차이를 두고 있다는 걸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자, 이제 동명사 쪽에 관용 표현을 보는데요. 자, 뭐 뭐 하는데 할 때 하다는 동명사 요소의 동사, 동명사, 부정사, 분사가 동사라는 걸 잊지 마세요. 동사 요소가 필요하고 는데라는 그 말이 in입니다. In. In ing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은 보세요. 요 in ing가 여기도 있죠? 뭐 뭐 하는데 have difficulty in ing. 뭐 뭐 하는데 애를 먹다, 뭐 뭐 하는데 분주하다. 또 있습니다. 뭐 뭐 하는데 시간, 돈 등을 바로 쓰다 보내다 할 때 여기도 in ing가 마찬가지예요. 워낙 많이 쓰다 보니까 관용적으로 in을 주로 생략한다. 그 다음에 Be on the point of ing에서는 on the point가 형용사 구의 보어입니다. 그러면은 뭐 말하는 찰나 있다, 뭐만 특정 시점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뒤에 하다는 동사 요소가 오려면은 전명구가 필요하니까 동명사가 올 수밖에 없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말할 만한 가치가 있다는 거 잘 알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without의 부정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not이 있으니까 이중적인 부정인데 영어에서는 이중 부정을 일반적으로 인정하지 않지만 인정하는 특수 경우가 있다. 전사일 때는 without이고 접속사로 사용될 때는 but이다. 그 점을 주의하세요. 그 다음에 이런 표현은 우리가 흔한 거니까 잘 이해할 것 같아서 일단 넘어가고요. 동명사가 필요한 원리를 좀 터득하자. 그 다음에 좀 전에 우리가 be worth ing하고 여기서 like는요, 형용사의 성격도 있고 동시에 전사 특성이 있다. 그래서 뒤에 바로 비동사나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 성격으로 보어가 쓰이고 뒤에는 동명사를 바로 취하기 때문에 전사 특성도 있다는 게 좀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go on ing인데 on은 주로 탈락되고 안 쓰이고 여기는 keep on ing에서는 on을 쓸 때도 있고 생략할 때도 있습니다. 워낙 많이 쓰다 보니까 관용적이다 보니까 생략하기도 한다 이 말입니다. 그럼 자, 여기서 뭐 많은 것을 피하는데 우리가 요 부사가 있음으로써 막 하마터면 뭐 뭐 할 뻔한다는 그런 뉘앙스가 끼어들게 되는 거예요. 뭐 이런 패턴은 이제 표현 그대로 알아두고 이 다음에 동명사 나온다는 걸 잘 봐두고요. On 자체가 뭐뭐 하자마자 이런 뜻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은 하나의 부사구가 되겠고 전의 형태로 하면은 as soon as가 필요하다. 이거 잘 알고 있죠? 긴 걸 줄이는 방식의 같은 표현을 바꾸는 방식. 그러면은 when절 같으면 또 in ing로 바꿀 수도 있다는 거 확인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마지막으로 이런 단어들 많이 봤죠? 뭐 많은 걸 막는 거 그런 패턴이죠. 그러면은 목적어가 뭐 많은 걸 막는다라는 패턴에서 특히 그 예문을 하나 보면요. 급한 용무가 나를 오지 못하게 막았다. 어색하죠. 영어식으로는 이런 물주 구문이라 해서 많이 쓰는데 우리식으로 이해한다면 오히려 뭐뭐 때문이라는 말로 하면 굉장히 이해하기 쉬워요. 그래서 급한 일 때문에 나는 올 수 없었다. 이런 뉘앙스로 이해하면 되는 내용들이 참 많이 쓰이고 중요하다. 이렇게 해서 일단 이번 강의는요. 부정사와 동명사의 관용표현을 종합적으로 확인했습니다. 자, 수고 많았습니다.
부정사, 동명사 자신감이 생겼어요. 부정사, 동명사 별거 아니네요. 멋진 강의 감사합니다.